소주계의 전국구 참이슬. 같은 참이슬이지만 번호에 따라 맛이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꿀팁 받아라 야! 다른 소주와는 달리 참이슬에는 F 일에서 F 사라는 고유 번호가 병에 새겨져 있는데 이는 참이슬을 제조하는 공장의 지역을 의미합니다. F 일은 경기이천, F 이는 충북청주, F 삼은 전북익산, F 사는 경남 마산이라고 하네요. 자, 여기서 생산 공장마다 맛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. F 일은 단맛이 납니다. 그 이유는 쌀로 유명한 경기 이천의 지하수가 단맛을 띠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F 이에서 F 사까지는 쓴맛이 조금씩 증가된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아쉽게도 F 삼은 구하지 못했지만 사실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 쓴맛의 정도를 구분하기 힘드니 큰 의미를 안 두셔도 됩니다. 어차피 먹고 깔라대는 건 F 일부터 F 사까지 똑같아! 첫 잔 술이 달달한 날이 있죠. 그날은 술이 잘 받는 게 아니라 당신은 F 일에 당첨되신 겁니다. 하지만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. 진로 관계자분께서 말씀하시길 이것은 사실무근이며 청주 마산 공장은 소주를 병에 넣는 병입 작업만 하는 곳이고 각 지역에 물도 정제 작업을 거치기 때문에 맛의 차이가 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요. 저는 F 일이 더 달다고 생각하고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달다는 느낌이었는데 음... 판단은 여러분들 몫입니다.
술 맛이 어떠냐?
달아요.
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.
이거 F 일인데요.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. 얍!